다운타운의 유니언 스테이션에서도 발렌타인 분위기가 물씬 풍겼습니다. 메트로 지하철은 특별한 이벤트, 스피드데이트 온 메트로를 통해서 사랑을 이어주는 큐피트로 변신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신지기자입니다. 발렌타인데이인 오늘 LA 다운타운의 유니언 스테이션은 여느 때와 사뭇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Metro 받으며, well we're Cupid. We're here for the uh, speed dating event. We're basically helping yeah, we got our wings on. Oh sorry, wings. We're basically helping everyone who wants to find love on Valentine's Day. Find love on Valentine's Day, because we know it's a jungle out there. LA 메트로는 노스 할리우드부터 다운타운 유니언 스테이션을 잇는 메트로 레드라인 구간에서 특별한 이벤트 스피드데이트 온 메트로를 실시했습니다. 오늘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이색적인 스피드데이팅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이처럼 핑크색 팔찌를 찬 참가자들은 기차를 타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싱글을 상징하는 핑크색 팔찌를 찬 참가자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이번 이벤트를 위해 특별히 꾸며진 차량에 탑승합니다. 참가자들은 이번 이벤트 참여를 신청한 다른 참가자들과 메트로에서의 이색적인 스피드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데이트는 각각 2분씩 진행됐고, 서로 마음에 맞는 참가자들은 서로의 전화번호를 교환하며 이야기꽃을 피웠고, 미리 장미꽃이나 발렌타인 선물을 준비한 참가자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스피드데이트 원 메트로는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까지 진행됐으며 참가자들은 새로운 상대를 만나기 위해 자유롭게 레드라인 반대편 방향 차량으로 자리를 옮기기도 했습니다. LA 메트로 측은 이번 이벤트는 메트로 역사상 처음으로 실시하는 것으로 더 많은 승객들이 메트로를 이용하기 위한 홍보 활동의 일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총 100여 명에 가까운 메트로 이용객들이 참여했으며, 메트로 측은 스피드 데이트 온 메트로를 연례 행사로 추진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신지입니다.